광주시는 명품 강소기업 및 발굴 지원, 1913 송정역 시장 조성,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설립 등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지원 시책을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2016년도 주민투표 청구권자 총수 115만 5,026명 등을 확정 공표했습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겨울철 안전한 산행을 위해 산행 전 기상정보 확인, 안전장구 준비 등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지역경제의 근간을 튼튼히 하기 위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다양한 지원 시책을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명품 강소기업 발굴 지원을 위해 올해 30개사를 선정하고 내년까지 총 100개 기업을 선정해 자금과 종합경영진단, 컨설팅 등을 지원하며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한 자금 및 보증 지원액을 전년 대비 299억 원 증액한 5,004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서민경제 안정을 위해 오는 3월까지 1913 송정역 시장을 전통과 문화, 디자인과 ICT가 접목된 신개념 시장으로 조성하고 사회적 경제기업의 성장 기반 구축을 위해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설립, 사회적 경제제품 공공구매 공시제 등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2016년도 주민투표 청구권자와 조례 제정 및 개폐 청구 주민, 주민 소환투표 청구권자 총수를 각각 확정 공표했습니다. 주민투표 청구권자 총수는 115만 5,026명으로 주요 공공시설의 설치 및 관리에 관한 사항 등 총수의 17분의 1 서명으로 청구할 수 있고, 주민 조례 제정 및 개폐 청구 총수는 115만 4,884명으로 총수의 85분의 1이 연서에 조례 제정 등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민 소환투표 청구권자 총수는 115만 4,261명으로 광역시장의 경우 총수의 100분의 10의 서명, 시의원의 경우 지역구 총수의 100분의 20에 해당하는 인원의 서명으로 투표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본격적인 겨울철을 맞아 산악사고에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해 광주 지역 전체 사고 발생 건수는 총 158건으로 1월에만 31건의 산악사고가 발생했으며 전체 발생 건수의 19.6%로 가장 많았습니다. 겨울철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는 산행 전 기상정보를 반드시 확인하고 눈길에 대비한 안전장구를 준비해야 하며 겨울에는 해가 일찍 지기 때문에 일찍 산에 올라 일몰 한두 시간 전에 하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다같이 그린 동네 만들기 사업 가맹점을 수시로 공모합니다. 다같이 그린 동네 만들기 사업은 시민들이 스마트폰 모바일 앱을 이용해 쓰레기 투기 지역을 신고하거나 환경 지킴이 활동을 하면 그린 포인트가 주어져 다같이 그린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민 주도형 공동체 회복운동이며 내년 1월 시범 운영을 거쳐 4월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가맹점은 그린포인트 소지자들에게 가격을 할인해주고 할인 금액의 10%를 그린포인트로 받아 사용하거나 동네 개선 사업에 기부하는 가게로 광주시 소재 모든 업소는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광주시 환경정책과에 우편 또는 팩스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에 응모할 수행 기관을 공모합니다. 2015 시행사업 중 평가 우수 계속사업과 고용창출 지원사업, 지역 고용구조조정 업종 근로자 지원사업으로 선정 건수 및 신청기관은 총 4건입니다. 제안서는 사전에 해당 분야 관련 부서와 협의해 작성 및 제출하면 됩니다. 비영리 기관 법인 및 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하며 신청은 오는 1월 15일까지 광주시 일자리 정책관실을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추가 보상 신청을 받습니다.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해 생계 지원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본인 또는 유족을 대상으로 기타 지원금을 지급하며 신청은 오는 2016년 2월 29일까지 광주시 인권평화협력관실 또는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지원위원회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